음, 오늘은 치아를 두 개 뽑고 마지막 남아있는 치아 두 개를 마저 뽑고 임플란트죠, 임플란트. 임플란트를 음, 임플란트를 네 개, 네 개를 심었, 심, 심었어요. 그 치과에 갈 때마다 그 아픔, 또 소리, 진동, 고통이죠. 치과 젊었을 때부터 하나씩 하나씩 없어지기 시작한 그 치과가 이제 내 나이 칠십이 세, 칠십 년을 사는 동안에 다 이제 없어진 거죠. 오늘로부터, 오늘로 해서 이빨을 하나하나 그 발치할 할 때마다 그 느끼는 자, 좌절감, 절망, 상실감이 있어요. 치과를 선택하면서 일단은 가장 가까운 곳으로 치과를 선택을 했, 했는데, 음, 치료, 진료, 치료를 받으면서 그래도 의사를 잘 만났다는 생각이죠. 잘 만났습니다. 사람들이 그 치과 의사를 어떻게 선택하는지를 음, 영상에서 많이 보았지만, 그래요. 기초적인 것은 영상을 통해 알기는 하지만 실제적으로 좋은 치과 의사를 만날 확률은 그렇게 많지 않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건 잘 만났다. 음.
의사 그리고 간호사들이 음, 기술적으로도 또 대하는 품성으로서도 잘 한다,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뭐 두 개를 발치를 하고 네 개를 심었어. 임플란트를 심었어. 이제 임플란트를 심었으니까 몇 달 걸리겠지만 그래도 완전히 끝나면 음, 먹는 데는 문제가 없죠, 없을 거라는 거죠. 이렇게 약도 이렇게 충분하게 타갖고. 그래서 걱정하고 그냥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 오늘 치과 치료를 시작했고, 앞으로 어떤 걸 주저하고 망설일 시간도 필요는 하지. 이렇게도 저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고, 하여튼 치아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이제 이 얘기는 말은 나오긴 하는데, 이제 이 모든 그래 모든 또 치료가 다 끝났다고는 할 수 없지만, 이제 치과, 그 다음에 안과, 그 다음에 또 이비인후과 등, 그리고 또 종합적인 것들에 대한 몸의 검사를 좀 받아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고통을 나누면 좋다 하지만 고통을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고통은 혼자 오롯이 감당하는 것, 감당하는 것이다. 그죠? 잠깐 마주쳐서 주목하고 응시하고 그 아픔을 처절하게 느끼면 그 고통은 사라질 텐데, 그 고통이 무섭고 또 아파서 멀리 자꾸 도망 다니다 보면 잠깐 만나서 사라질 고통이 평생 동안 따라다니면서 고통, 고통을 주는 거죠. 그래서 감각의 힘으로, 감각으로 생각이 만들어내는 고통, 고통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것, 평생 도망, 고통을 통해서 도망을 다니지 않고 고통을 온전하게 감각해서 고통과 함께.